부처님께서는 우리 삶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하셨습니다. 바로 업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업을 짓지 마라. 이 세 가지 업은 반드시 남느니라. 그렇다면 어떤 업이 남을까요? 1. 몸으로 짓는 업. 남을 해치고 나쁜 행동을 하면 그 흔적은 반드시 내 삶에 돌아옵니다. 2. 말로 짓는 업. 거짓말, 험담, 상처 주는 말. 한 번 내뱉은 말은 반드시 업으로 남습니다. 3. 마음으로 짓는 업. 시기, 미움, 탐욕. 겉으론 숨겨도 마음의 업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몸과 말과 마음. 이 세 가지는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니 마땅히 맑게 하라. 내가 오늘 짓는 작은 행동, 작은 말, 작은 마음이 곧 내 내일의 삶을 만듭니다. 그러니 업을 두려워하기보다 오늘 선한 업을 지어 보십시오. 그것이 곧 평화와 행복의 씨앗이 됩니다. 몸말 마음의 업 반드시 남는다. 오늘은 선한 업을 지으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